내포 한우 전문점에서 판매하고 있는 고기 종류가 굉장히 많네요. 식사류도 있고, 오, 여러분 오시면은 국내산 배추김치, 고춧가루, 쌀, 거기에다가 이렇게 숯불에 구워진 맛난 고기와 맛깔스러운 음식 드실 수 있답니다. 자, 고기 써는 거를 꼭 봐야 된다고 하는데 우리 보여주실래요?
제가요?
앞치마도 하시고. 이게 고기 써는 게 또 다른 거예요?
아니죠. 다 똑같아요.
아, 근데 뭔가 특별한 게 있나 봅니다.
근데 이제 어떻게 모양을 내서 쓰느냐에 따라 틀린데요.
네. 촬영을 잘해야 되는데. 저쪽에서 봐야 되나? 그죠?
상관없으시고요.
와. 생고기네요.
아우, 다 생고기죠. 저희 100%.
네. 하실만 해요?
예!
<laughs> 아, 그래요?
손님들이 맛을 알아주시니까. 예.
여기만의 고기 맛 특별한 비법이 뭐 있어요?
저 등심 같은 경우는 저희들이 숙성을 시켜서 그러고, 예.
아, 네.
그래서 지금 이게 150g씩 드리니까 이제 300g이 저건데, 이게 치맛살이고 이제 안심이 참 부드럽고 좋거든요.
네. 아, 네. 아, 네. 제가 뭐 세 가지 시켰는데.
그래서 한번, 아, 그런데 이렇게 해서 두 분이 드시니까 제가 여기다 부채살을 조금 더 얹어서, 예, 서비스가 나가는 거죠.
네. 네. 아이고, 네. 저런.
예.
아, 지금 썰고 있는 게 부채살인 거예요?
예, 예. 한우 부채살입니다.
요즘 고기 부위별로 이렇게 포장이 깨끗하게 잘 돼서 나오네요.
아, 그럼요. 이제 섞이면은 이게
음. 아, 네. <gasps> 와, 부채살은 어느 부위를 말해요?
예. 예, 부채살은 다 이게 저 말씀드려도 잘 못 알아들으시는데 이쪽 전각 쪽에 붙어 있어요.
네. 와. 네.
다리 쪽에.
아, 그래서 부드럽겠네요.
예.
네.
예, 이렇게.
어떤 부위인지 얘기 설명해 주세요.
예. 예, 식감은 좀 아삭한 맛.
네. 이게 부채살이라고 그랬죠?
예, 부채살.
네.
예, 치맛살은 참 부드럽고 지방이 적어서 참 좋고요.
네. 네. 음.
요거는 이제 안심이라 해서 아이들 이유식으로, 예, 참 부드럽고 해서 처음 저 이유식 시작할 때 안심으로 시작하죠.
네. 아. <gasps> 네.
예, 예.
아. 그때 먹으면 좋은 고기살이군요.
예, 예, 예. 예, 예, 예.
네, 알겠습니다.
한번 드셔보시면 모든 게 부드러울 겁니다.
네. 지지직 안 하는데? <laughs> 잠시 후에 지지직 하겠죠? 익어가겠지?
불을 좀 켜봐.
서서히 익혀도 뭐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. 선생님 몸살 안 해요?